자, 브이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브이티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브이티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소폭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워낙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잘 갔던 기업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도 매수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지금 추세가 꺾이려는 모습들 때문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고민 확실하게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이대로 대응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브이티 같은 경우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분들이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 리들샷, 올해도 굉장히 폭풍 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자, 올해 하반기까지도 리들샷의 폭풍 성장이 일단은 예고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리들샷의 지금 인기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국내외에서도 외형 확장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 매출도 천억 원 이상을 넘어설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올해 매출이 전년 대비 이미 오십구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요. 또 사천칠백억 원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을 할 것으로 그런 기대감이 일단은 들어와 줄 수가 있는 상황인 건데, 올해 하반기에 또 올리브영의 브랜드 매대 확보와 실리콘투와의 협업을 통해서 미국 확장에 본격화를 하고요. 또 중국 쪽에서 위생허가 획득 등으로 연간 실적은 상저하고 흐름이 나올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특히 일본과 그리고 미국을 주력으로 보는 가운데 그 외 추가적인 해외 진출 확장은 이, 삼 년 후에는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브이티 같은 경우는 외형 확장과 실적 개선 모멘텀이 올해 하반기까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으로 봐야겠죠. 자, 거기에 확실하게 브이티가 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도 마련이 돼야겠죠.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입니다. 자, 주가가 박스로 쉬어갔을 때 당시에는 그렇게 거래대금들이 크게 나오는 모습들이 없었어요. 자, 그리고 주가가 우상향 채널이 유지가 되는 구간들 보시면 대금 수요가 위로 증가를 해줍니다. 조정 구간으로 좀 쉬어가는 모습 이후로 또다시 올라갈 때는 대금이 위로 상승하고, 또 최근 구간에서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대금들도 같이 조정이 나오고 있죠. 결국 무의미한 물량들만 일부 차익이 나오고 있지, 브이티를 주가를 운영을 할 수 있는 주포의 물량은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요. 빨간색이 브이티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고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분 구간인데, 자, 여전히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는 물량이 큰 모습이죠. 결국 브이티 같은 경우는 여전히 매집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고가에서 매수를 했다고 해서 지금 소폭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서 추세가 꺾일까봐 그런 두려움에 지금 매도를 고민을 할 자리가 절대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확실한 대응 전략 방법만 안다면은 충분하게 수익을 더 볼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핵심 정보 자료 안에는 어떠한 정보들이 있냐면은 첫 번째로는 급등 전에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기법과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향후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모멘텀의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정확하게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요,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 포착을 해주는 그런 기능 프로그램 안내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네 번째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앞전에 제가 화살표 신호 말씀해드렸었죠. 즉 급등 전에 포착 신호, 즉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급등해주는 이 신호를 조건 없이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세력 매집 확인 여부입니다. 결국 이것도 전 종목의 세력 진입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십니다. 그래서 해당 이 핵심 정보 자료 총 다섯 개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여러분들 유료 아닙니다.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정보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영칠칠에 사팔사이 번으로요. 숫자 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핵심 정보 자료 이 파일집을 그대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많은 투자 도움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얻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자료 나와 있는 대로만 브이티의 매매 방법 그리고 대응 방법만 잡는다면은 지금 자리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시그널까지도 여러분들 차트에 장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손익비 셋업이 나오는 투자 매매 전략을 잡을 수가 있겠죠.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브이티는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